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 건물에서 일하게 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에는 가히 국내 최고라 자부할 수 있는 높은 교육 수준과 명문학교 진학률을 가진 학원들만이 위치해 있습니다. 다만 이곳에는 학생들의 교육의 질을 높이는 것과 더불어 학생 및 강사와 경비원분들의 안전을 위한 수칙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나 자신뿐만 아니라 이곳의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니 필히 숙지해 주십시오. 모미학원 건물은 총 오 층으로 되어 있으며 지하는 없습니다. 만약 계단이나 엘리베이터 버튼 등에서 육 층 이상의 층수나 지하를 발견하셨을 경우 일 층 보안실로 가셔서 이를 말씀해 주십시오. 학원의 마지막 수업 시간은 오후 열한 시에 마칩니다. 오후 열한 시 삼십 분 이후에는 모든 교실을 살펴보며 남아있는 학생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또한 저희 학원에서는 수업이 끝나고 학생들에게 바로 귀가하라고 안내합니다. 오후 열한 시 삼십 분 이후 교실에 남아있거나 계단 혹은 복도에 앉아있는 학생을 본 경우 침착하게 그들의 반대 방향으로 고개를 숙인 후 최대한 조용히 피하십시오. 그들이 눈치를 채서는 절대 안 됩니다. 마지막 수업이 끝난 이후 강사분들은 모두 퇴근하고 학원에는 야간 순찰 경비원분들만 남습니다. 오후 열한 시 이후 한 강사가 교실에 놓고 온 물건이 있다며 같이 가자 한다면 절대 그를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몇 년 전 한 경비원이 그 강사를 따라간 이후 찍힌 씨씨티비 영상이 있습니다만 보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 영상은 평범한 인간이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버거울 것입니다. 건물 삼 층에는 미술교실이 있습니다. 삼 층 복도에는 미술 수업을 듣는 학생들의 작품을 전시해 놓습니다. 그러나 작품 중 악마가 인간을 밟고 올라서 있는 모습의 작품은 없습니다. 이와 같은 작품을 보셨을 경우 일 층 물품실에서 십자가 소품을 가져오신 후 숙직실로 가십시오. 그 후 절대 숙직실 밖으로 나가지 마십시오. 가끔씩 하나의 교실이 두 개의 층에 동시에 나타나는 소문이 있습니다. 아래의 각 층별 교실 안내도를 참고하시어 위와 같은 상황 발생 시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일 층 로비 및 물품실, 숙직실, 탕비실, 방송실. 이 층 국어교실, 수학교실, 영어교실. 삼 층 과학교실, 미술교실, 음악교실. 사 층 수학 전문교실, 영어 전문교실. 오 층 전기실, 보일러실, 창고. 두 개의 층에서 같은 교실을 보셨을 경우 위치에 맞지 않는 교실의 문을 잠그고 창문이 열려 있다면 모두 닫아주십시오. 그것들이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 번 항목과 비슷하게 국어교실이 있는 이 층 복도에는 학생들이 쓴 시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시들 중 피의 노래라는 제목의 시는 없습니다. 위와 같은 제목의 시를 보셨다면 그 즉시 시가 들어가 있는 액자를 부수어 주십시오. 액자가 깨지면 그 시와 액자는 저절로 사라질 겁니다. 만약 어떤 한 교실을 지나던 중 교실 내부가 붉은 빛이고 누군가의 그림자가 보인다면 그 즉시 최대한 빠르게 숙직실로 달려가십시오. 또한 숙직실로 가는 도중에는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마십시오. 늦으면 늦어질수록 상황은 더욱 악화될 뿐입니다. 숙직실에 도착하셨다면 방에 들어가신 후 문을 잠그고 방을 최대한 밝게 해놓으십시오. 아침이 될 때까지 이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 아침이 되었다면 교회나 성당, 절 등의 종교시설을 찾아가 주십시오. 음악교실 내부에 베토벤의 초상화가 있습니다. 초상화 속 베토벤은 원래는 다소 인상을 쓰고 있습니다만 표정이 더욱 험악해졌거나 눈에서 어떤 액체가 흐르고 있다면 눈을 감고 초상화를 향해 묵념을 해주십시오. 베토벤은 청각장애로 인해 작곡에 어려움을 받았고 최근에는 베토벤의 모발에서 통상의 백 배에 가까운 납이 검출되었다고 합니다. 과학교실에 인체 해부도 모형이 있습니다. 모형인 만큼 누가 봐도 모형임을 알 수 있지만 인체 해부도 속 장기 모형이 실제와 매우 비슷하게 보인다면 보안실로 가셔서 이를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를 기억하려 하지 마십시오. 그들이 이를 기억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된다면 인체 해부도 속 장기 모형이 모형이 아니게 될 것입니다. 경비원 복장은 파란색입니다. 순찰 도중 파란색이 아닌 보라색, 검은색, 갈색 등의 복장인 경비원을 발견하신다면 눈을 감고 바닥에 앉아 몸을 최대한 작게 움츠려 주십시오. 그가 말을 걸더라도 절대 답하지 말고 편안한 느낌이 든다면 눈을 뜨셔도 좋습니다. 만약 경비원의 복장이 빨간색이라면 십 번 항목을 따르지 말고 일단 그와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십시오. 그 다음 그 경비원과 이야기를 나누며 자연스럽게 사 층으로 올라가 주십시오. 깜빡하고 간식으로 먹을 포유긴을 가져오지 않았다면 그를 두고 숙직실로 가주십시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사 층을 벗어나기 전까지 절대 급해하는 티를 내서는 안 됩니다. 저희 학원에 강성민이라는 이름의 학생은 없습니다. 이 학생의 이름이 적혀있는 사물함을 발견하셨다면 사물함 안에 물건을 모두 꺼내고 물품실에서 십자가를 가져와 그 사물함 안에 두십시오. 꺼낸 물건들은 모두 보안실로 갖다 주시면 됩니다. 그들이 조치해 줄 것입니다.
만약 수학교실의 칠판에서 라는 수식을 발견하셨을 경우 수식을 본 순간부터 앞만 본 상태로 교실 내부로 들어가 수식을 지워주십시오. 식을 지운 이후 주변 시야를 통해 검은 형체가 움직이는 것이 보인다면 칠판에 일 빼기 빼기 영은 이라는 수식을 적어 놓으십시오. 어떤 한 층에 들어섰을 때 유독 어둡고 심한 공포감과 불안감이 든다면 당일은 그 층을 들어가지 말고 폐쇄하여 주십시오. 어쩌면 그것들이 여러분에게 주는 마지막 자비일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서 나쁠 것은 없습니다. 만약 한 층에 들어섰을 때 복도 끝에 어두운 형체의 무언가가 있다면 최대한 빨리 그 자리를 벗어나십시오. 그것은 인간에게 매우 위험한 존재이나 속도가 느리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속도가 느리다고 해서 그것의 심기를 건드리는 행동은 결코 하지 마십시오. 최근 학생들 사이에서 한밤중 삼 층 음악교실에 있는 피아노가 혼자서 저절로 켜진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소문의 근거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으나 만약 혼자서 연주되는 피아노를 발견하셨다면 시선을 피하고 귀를 막으신 후 삼 층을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그것으로 인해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본 학원의 야간 순찰 안전수칙은 여기까지입니다. 수칙을 필히 숙지하시어 저희 학원에서 즐겁게 일하시길 바랍니다. 수칙은 필요한 경우 추가되며 수칙을 추가할 일이 있으시다면 보안실로 와주십시오. 다시 한번 저희 학원에서 일하게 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본 수칙서는 보안상의 이유로 외부로의 유출은 엄격히 금지합니다. 이를 어길 시 처벌 혹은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